자, 12명을 3명, 4명, 5명의 세 모둠으로 나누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12명 중에서 3명을 뽑아. 그래 놓고 야, 니들은 여기 있어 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몇 명 남았냐면 9명 남았죠. 그 9명 중에서 이번에는 4명을 뽑아. 그리고 니들은 여기 와 있어 이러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남은 몇 명 있어요? 5명이 남았어요. 그리고 마지막 모둠은 5명이래요. 그럼 니들은 그냥 여기 또 그냥 니들 다 와. 굳이 쓴다라면 5명 중에서 5명을 뽑는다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3명, 4명, 5명으로 세 모둠이 나누어졌다가 되는 거고요. 12C3, 12, 11, 10, 3, 2, 1이 되겠죠. 그리고 9C4는, 아이고, 9C4는 9, 8, 7, 6이고요. 분모에 4, 3, 2, 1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5C5는 1입니다. 자, 이제 약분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? 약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숫자가 어이씨, 너무 커지는데? 그쵸? 22 곱하기 10이니까 220이고요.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9 남아있고 7 남아있고 2 남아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거 다 더 곱해야 되는데 다 곱하기에는 너무 빡세니까 계산기를 좀 쓰도록 하죠. 220 곱하기 9 곱하기 7 곱하기 2입니다. 그래서 27,720가지 경우가 만들어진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쌤, 계산기 쓰는 게 어디 있어요? 나는 되죠. 니들은 안 돼도. 나는 시험을 안 치니까 니들은 다 계산을 하시고요. 나는 답을 <laughs> 알려줘야 되니까 계산기를 썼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